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 애플하고 또 어디예요? 아마존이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7월달 고용보고서 발표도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 이 지표가 엇갈린 것만큼 이 상승세를 쭉 이어오던 증시가 여러분 관망세를 좀 보이면서요. 최근에는 차익 실현 또 매물이 출회된 측면도 있습니다. 국내 증시, K 증시를 좀 보더라도 최근에 엄청난 이 쏠림 현상이 좀 있었잖아요. 지금도 물론 변동성이 좀 심한 장이긴 하는데, 다만 과도했던 수급 이동이 조금씩 소외되었던 섹터로 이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52주 좀 신고가를 기록했고요. 시장 전반에 걱정이 좀 가득하긴 하지만 아직은 위험자산 비중을 크게 줄여야 한다라는 시각은 이 소수의 의견으로 지금 여전히 투자 심리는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제 오늘 여러분 특히 초전도체 이 테마가 어때요? 강세를 보이면서 무더기로 상한가 4개나 나왔잖아요. 그쵸? 엄청 핫했죠. 2차 전지만 보여서 좀 지루하던 시장이었는데 또 새로운 테마가 나오기 시작한 부분이고요. 오늘은 과연 어떤 흐름으로 마감되었을는지요. 오늘 특별히 이수페타시스 종목이죠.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그럼 어때요? 이수페타시스는요, 최근의 흐름 쭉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결국 7월 25일날 고점도 찍었는데 잠시 이렇게 숨 고르는가 싶더니 오늘 전일 대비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하면서 오늘 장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과연 오늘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주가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많이들 알고 싶어 하셔서 영상 준비하게 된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 어때요? 지금 미국의 신용등급, 우리나라 특히 조정 없이 올라와, 전 당연히 전 조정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실적 없는 회사라고 한다면 걱정이죠, 당연히. 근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요, 실적도 일단 괜찮죠. 또 브랜드 평판도 좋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단지 하나의 지나간 하나의 소나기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일 반드시 또 어떻게 여러분 반등 타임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꼭 이런 분 계시죠? 그럼 왜 하필이면 내가 사면 꼭 급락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물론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정보는 뭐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이 타이밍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니 반도체주는 무슨 죄를 지었는지 2차전지 한참 오르게 되면 이때 수급이 이쪽으로 쏠리면서 또 떨어지고, 또 최근에 AI 관련해서 오르니까 초전도, 그렇죠 여러분? 또 떨어지고, AI 뭐 다 하나씩 테마가 나올 때마다 지수가 이렇게 나락으로 가니까 여러분 어때요? 기분이 조금 상할 수 있어요. 어떤 마음인지 저는 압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게 뭐다? 지금의 당장에 오르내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에는요, 이수페타시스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근거가 있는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뭐 매도하는 게 맞아요? 이대로 가져가요? 아니면 믿고 한번 추매를 해볼까요? 고민 많으실 텐데요. 지금 반드시 중요한 게 뭐다? 이 지점에서 숨 고르 이후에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우상향 흐름으로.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요, 여전히 인공지능, 이 AI 산업 반도체 열풍의 수혜와 함께 기대감이 살아있고, 여전히 외국인들과 또 기관에서 꾸준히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특히 이런 반도체 수요는요, 예측 불가합니다. 언제 또 폭등할지 몰라요. 특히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은 단순한 또 테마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엔비디아, 그렇죠? 엔비디아, 뭐 구글, 마소, 인텔, 뭐 아마존 이런 글로벌 고객사를 둔 구조적 성장주잖아요. 여러분 지금 개미의 심리를 잠시 동안 흔드는 이 안티들한테 현혹되지 마시고요. 특히 지금 개인과 뭐 외인 기가 번갈아 가면서 매수 주체가 좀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승하는 겁니다. 결국엔 여러분 각 주가 위치마다 지지선이 계속적으로 발생할 거고, 이런 주도주의 여러분 장기 우상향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계속적으로 우상향했던 종목들 관련해서 여러분 함부로 매도 타이밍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얼마 여러분? 35,800원에 장 마감을 했지만 앞으로 최소 5만원까지 가는 것도 어렵지 않다고 좀 보고 있어요. 막 지금 뭘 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여러분 일단은 지켜보면서, 왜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엔비디아 효과 때문에 순매수도 1위를 차지했을 정도였고, 특히 코스피 상승률 1위였습니다. 무려 400% 상승했잖아요, 여러분. 올라가는 기간 가운데. 그렇죠? 결국 여러분 미국의 엔비디아발 반도체 열풍 다시 또 불어닥칩니다. 또 다시 오를 거고요. 특히 이 회사는 여러분 엔비디아 등을 주요 고객사로 확보해놓은 상태잖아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에는요, 이 엔비디아도 기사 한번 딱 터지면 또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나는 근데 이수페타시스를 홀딩하고 있었어요 라고 하신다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요. 지금부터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직접 정보를 일단 받아보세요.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떨어진 자리 있죠. 떨어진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위를 향해서 상승 재료라는 거죠, 여러분. 요즘 시장은요, 그냥 올라가진 않아요. 이런 상승 재료가 있을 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리고, 평소에 좀 정보 약하시거나 혼자서 그냥 기사 보고 투자하셨던 분들은 필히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정보는 무료, 이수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한 마음 여러분 풀어드리려고 제가 8월달 특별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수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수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좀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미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줍니다. 외국인들 매수 꾸준히 하고 있어요. 특히 인쇄회로 기판 관련해서도 그렇고 여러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뭐 메타, 엔비디아, 인텔, AMD까지도요. 전부 이수페타시스의 뭐예요? 고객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 중에 승자가 누구든지 상관없이 이 AI 투자자가 늘어갈수록 여러분 이수페타시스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매출 관련해서 그냥 달러 쓸어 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글로벌 빅테크들 앞다퉈서 AI 칩 개발 나서고 있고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최근에 본격 가세를 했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여러분 AMD가 AI 칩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지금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이 AMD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센터용 특히 AI 칩이죠. 아테나까지도 제작을 하고 있고 결국 여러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지금까지 아테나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 20 이상 20만 달러 규모 자금을 투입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테나를 개발하면서도 마이크로소프트는 엔비디아와의 협력도 유지하는 방침을 지금 세워놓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당연히 이렇게 잠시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다시 오르는 주식이란 말이에요. 당장의 주가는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종목 가운데 주가를 뛸 만한 새로운 이슈나 뭐 모멘텀, 재료가 남아있는지 그게 훨씬 더 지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브랜드 평판 보세요. 이미 상위권에 있습니다. 자, 그쵸? 1위가 삼성전자, 2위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그만큼 지금 인지도 면도 그렇고 또 신뢰 면도 지금 견고하다 보니까 이런 종목 잠시 조정이 있을 뿐이지 여러분 다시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 이렇게 오늘 기분 좋게 올라갔다가 잠시 조정 뒤에 하락하긴 했어도 여러분 다시 주가는 상승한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 다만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좀 불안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 혹시나 하는 마음 더 떨어질까봐. 그렇죠? 그래서 뭐 지금 여기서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 좀 매수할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당연히 그런 마음도 흔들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요. 하단에 보시면 되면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긴급 정보 지금 준비했고요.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분 차트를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는요. 이거는 개인의 영역이 결코 아니라 누구 영역이에요? 주포 세력들의 영역이란 말이죠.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세력의 움직임, 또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제가 다 공유할 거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냐면 내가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더 주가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특히 이렇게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온 종목들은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끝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늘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추세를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으시니까 그동안 여러분 버티기가 힘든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아니라 뭐예요? 앞으로 이수페타시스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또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있냐 아니면 없냐, 이게 중요하다고요. 지금 여러분 이수페타시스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나 남겨놓으세요. 정보는 무료입니다. 이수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희 정보 무료로 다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나 여기서 매도하고 나갔는데 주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세요. 여러분 편한 시간대요. 그럼 제가 또 문자 확인한 대로 들어오는 순서 바로 확인하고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더운 여름날인데요. 정말 사이다처럼 속 시원하게 뻥 뚫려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상투 이어가시고 여러분 또 수익 또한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